속보입니다. 최근 백만 구독자를 달성한 수빙수 씨가 또 영상에서 울었다는 소식입니다. 더 놀라운 건 친동생인 성팩과 끌어안고 울었다는 건데요. 자세한 소식은 삐소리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어나야지. 네 시야 네 시. 참치머리 망하면 진짜 끝. 참치머리 망하면 진짜 끝. 참치머리 망하면 진짜 끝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, 그럼 골드버튼 언박싱 나 혼자 해야겠다.
뭐야? 뭐야?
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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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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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언박싱 해.
언박싱 할 거야 지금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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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봐.
아, 지금 왜 꺼냈어?
얼른 하고 하자.
나 이거 해체할 일 없는데.
골드버튼 왔는데 힘이 없어? 백만 빙구님들이 기다리시는데 눈에 불을 켜고 기다리신다 지금.
아, 근데 나 매무새 좀.
그대로 해 그냥.
응?
그대로 해.
아니야, 병구님들 불에 눈 키셨다며.
어, 불에 눈 끼셨어.
<laughs>
아, 이제 실버 버튼 왜? 안 돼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내가, 내가 따로 할게.
둘, 셋.
Gumjong.
아, 아이씨. 골드 버튼! 골드 버튼입니다!
와.
우리 백일만 빙구님들 덕분에 이렇게 수빙수가 드디어 강역시가 됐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, 빙구님들. 자, 빙구님들! 마지막 마무리하는 날입니다. 와, 진짜 제가 어제 그 대왕 참치 그거 하느라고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이 머가리가 거진 십오 킬로그램 정도였습니다. 진짜 미쳤었어요. 여기 안에도요, 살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살.
오.
볼살, 콧살, 눈 안에 눈살, 아, 여기 입천장살, 두육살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걸 갖다가 해체하고 기가 막히게 한번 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왕 참치 머가리 손질 바로 깨! 자, 제가 이제 머가리 해체를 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를 이렇게 합니다. 볼살 먼저 조져. 눈을 좀 파요. 눈살이거든요. 그게 진짜 겁나게 기름지고 맛있습니다. 이 머가리살 여기 두육살 빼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, 요 입천장살. 자, 요러고럼 해가지고 바로 볼살 조질게요. 이 볼살이 이 눈 주변에 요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눈 주변으로 한번 공략을 좀 해볼게요. 이쪽서부터 이렇게 축축축축축 한번. 이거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, 여기를
툭툭 쳐 여기. 아이고. 아이고 힘들다. 벌써 힘들다.
나온다, 나온다. 오케이, 나온다, 오케이, 나온다. 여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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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기서 여기까지. 자, 여기 이제 요만치 있잖아요. 이거 한번 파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또 약간 얇게 떠야 돼요. 이렇게 타야 되는 거죠. 이런 식. 요런 식, 요런 식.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
오이.
오이, 오이.
오이.
와, 여기 봐, 여기 소고기 양지살 미쳤죠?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옆에 있는 거 눈살. 이 주변에 있는 껍질들을 조금 제거해줄게요. 밑에도 조금 떼줘야 제가 눈을 꺼내기가, 아씨, 좀 무서운데. <laughs> 오케이. 자, 이제는요, 요거를 갖다가요, 여기 주변으로 싹 돌릴 거거든요? 진짜 싹 다 지방이에요. 이거 봐, 그냥 쑥쑥 들어가죠? 와, 다 됐어. 다 됐어. 갑니다. 파밍. 요렇게.
오, 이게 뭐야?
그 안쪽에도요, 살이요, 계속 있어요, 이렇게.
조금 징그럽긴 하고. 이거 딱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
자, 우리 수빙수티비는요, 전체 이용 갑니다. 콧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콧등. 우와, 쑥쑥 들어가는 거 봐.
기름밖에 없어서. 살도 있나?
뭐야? 그냥 거의 물렁살 같은 느낌이에요.
흰색을 먹는 거야? 빨간색을 먹는 거야?
다 먹는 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응?
숯불로 구워가지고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이제 해체를 할 겁니다. 이렇게 쑥쑥 들어가지. 저 안쪽까지 살이 있다는 거예요. 요 가운데로 이렇게 가는 뼈가 있는데요. 그래서 뭐 일 번 두육살, 이 번 두육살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해요. 이렇게, 이렇게 아주 쑥쑥 들어가죠. 생참치여서 가능한 겁니다. 봐봐, 살이 요만치 들어가 있죠? 이런 식으로 타다. 이게 이제 일 번 두육살. 자, 이 번 두육살 갑니다. 여기를 그대로 파면 되겠죠? 이렇게, 이렇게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얘를 이렇게. 오, 가운데 갈라놨던 그 빽다고 있죠? 그걸 빼버리는겨. 그러면은 더 잘 보이지, 살이. 이렇게 떼낼 수가 있지, 이렇게. 오케이, 여기 이렇게 살. 좋았어. 자, 이 번 두육살. 마지막으로 여기 입천장살 갈게요. 껍질이 조금 부들부들 거리거든요? 요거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까. 이렇게. 자, 보시면은 빨간 살이 요 정도 삼각형으로 요만치 파볼게요. 오, 자, 이렇게 파가지고 오케이. 와, 입천장살. 살 색깔 봐, 미쳤지? 참치를 반쪽을 싹 다 팠고 살이 요렇게 나왔습니다. 이게 바로 처음에 해체했던 볼살, 눈살, 콧등살, 일 번 두육살, 이 번 두육살, 입천장살까지. 요 반쪽도 마저 해줄게요. 자, 전체적인 메가리 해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예예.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육살 버텀. 두육살이 보시면은요, 이렇게 힘줄이 많아요, 힘줄이. 꼭 칼집을 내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거 일자로 그냥 싹 썰어버립니다. 우와, 씨. 우와. 예. 자, 이 번 두육살 싹 다 제거. 요거는 오, 이쪽이 기름층이 조금 적어요, 일 번보다. 오, 얘 너무 맛있겠다. 오케이, 그 다음에 이제 볼살. 볼살 같은 경우는 결 확인은 잘해야 됩니다. 결대로 만약에 썰어버리면 너무 질겨요. 여기 힘줄이 진짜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 썰어서 횟감으로 내주면 덜 질기게 먹을 수 있어요. 오, 와, 미쳤다. 오케이, 네 점, 네 점, 네 점 좋았어, 네 점 좋았어, 네 점 좋았어, 네 점 좋았어, 네 점 좋았어. 그 다음에 이제 입천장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먹어야 미쳤거든. 자, 세 점 이렇게. 눈! 자, 이거 그대로 이제 살 이렇게 떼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와, 이거 봐. 이렇게 눈살을 싹 다 제거를 하잖아요? 그러면 안에 제대로 된 안구가 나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구 나왔지, 안구 나왔지. 요 정도 나와요. 야구공 사이즈 정도? 요거로 갖다가 우리가 그 눈물주를 좀 먹잖아요. 생참치로는 먹을 수 없습니다. 세균이 진짜 많다 그래서 추천하지 않는데 굳이 드신다면 바로 얼리셔야 돼요. 근데 드시지 마세요. 자, 눈살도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 오이. 네 점만 먹어. 자, 이렇게 다섯 종류의 살이 나왔잖아요. 이제 이걸 갖다가 먹어볼 건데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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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오, 오. 던던 도로던던 도로던던 도로던던던 도로던던 던도런도런던 던던던 도런 도런던 던도런 도런던 도로던던 도런. The wasabi 참치 머가리회 perfecto Anthony. 자, 골드버튼에 플레이팅한 참치회가 앞에 완성됐으니까 집어먹을 수저와 젓가락도 금수저 금젓갈 과 함께 하시는 바로 욱생맹님께서 주신 쿨램피딕 앙주입니다. 와, 색깔 봐, 미쳤다. 오픈 오픈 오픈. 푸르지 않나? 자, 골드버튼 이것이 다 빙구님들 덕. 라사 야열라이. 아, 진짜 맛있다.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예. 여기서 가장 기름진 거. 월 기가 막혀 이거. 일 번 두육살이거든요? 간장이 바로 그냥 첨벙 찍어가지고 이렇게. 무슨 조카 이렇게. 이거 약간 아사비 조금 한 거. 미쳤네. 메가리 일 번 두육살 바로예요. 아.
맛있어?
힘줄 사이사이에 있는 살이 세 번 씹었는데 확 녹아가지고 삼켜져 버렸어. 참치 기름이 진짜 깔끔한 기름. 이 번 두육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두육살. 제가요 그 참치예요. 중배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주도로. 기름짐과 담백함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예요.
어.
그 이유는 기름진 부분과 담백한 부분이 같이 공존해. 그래가지고 좋아하거든요. 이거 봐, 딱 그거지. 딱 적당하잖아. 와, <gasps> 더 맛있어. 딱 요만치 조금. 넘버 투. 바로. 아.
최고다 진짜. 이 적당한 기름짐, 적당한 담백함. 그 다음에 제가 뭐부터 먹을 거냐면요, 볼살부터. 간장 찍어가지고, 와, 빛깔 봐, 미쳤죠 이거. 바로 입. 볼살 미쳤다. 내가 먹어본 참치 볼살 중에 제일 맛있어. 적신에 살짝 그 시큼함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 기름기가 그 적당히 갖고 있는 게 꽉 감돌면서 끝났네. 자, 그 다음부터는요, 입가심 살짝 하고 시작할게요. 볼살부터 사실상 이 기름장에 찍어 먹는 걸 윤호한다. 어이, 담백한 걸로 갔다가 마지막 기름짐으로 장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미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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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벌써 미쳤다 벌써 미쳤다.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. 메가리 입천장살 바로 입. 아. 난 아무래도 이거 먹으려고 태어난 것 같아. 참치의 담백함과 소고기 육회보다 여덟 배 부드러운 거 플러스 참치의 풍미, 이거는 아무것도 따라갈 수가 없어. 저 마지막!
마지막!
<laughs> 예. 이거 진짜 거의 진짜로 차돌박이급이거든요. 간장 좀 찍을게요. 첨다롱은 메가리 눈살 바로 입. I feel like I'm the rich. 진짜 솔직히 이거 제가 양대산맥이라 했잖아요. 맛이 달라. 진짜 맛이 달라. 풍미 있는 담백과 풍미 있는 기름짐. 오늘 그래서 부동의 일 위 이천장살과 참치 눈살. 그리고 사실 제 마음속에 부동의 일 위는 우리 빙구님들인 거 아시죠? 제가 이렇게 골드 버튼이라는 거를 마주할 수 있을 줄 몰랐거든요. 진짜로. 진짜 실감 하나도 안 났는데 골드 버튼 만나니까 너무 실감나고 다 이거 빙구님들 덕분인 거 아시죠? 앞으로도 더 초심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하는 수빙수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절대 편집하지 마세요. 제가 진짜 코로나 상황도 괜찮아지고 그러면은 내가 빙구님들 모셔가지고 참치 해체쇼 하려니까 어, 영상 저거 영상 꺼졌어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참치 머가리 해체해가지고 해 떠먹게 했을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빙구님들 항상 감사합니다. 통팩이도 일로 와서 빨리 약속 지켜. 참치 제쇼 빙구님들 앞에서 하겠다고. 너는 왜 우냐? 성백이도 고생 많이 했거든요.
보잘것없는 저희 <laughs> 남매 좋은 경험 많이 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
고생했어. 진짜 고생했다. 아유. 그리고 저 항상 뒤에서 고생해주시는
우리 에비데일 피디 그리고 우리 봄 총괄 매니저님, 소희 피디 그리고 우리 문지 피디 그리고 우리 냄주 피디, 수디 피디까지 해가지고.
고생 정말 많이 했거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컨텐츠와 더 좋은 결과물 그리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지켜봐주세요. 우리 비구님들이 있기에 우리 수빙수TV 팀이 있습니다. 어쨌든 비구님들 사랑합니다.
빨리
냄 팀장님, 골드 버튼 언박싱하고 참치 머가리 해체했어요. <laughs> 빨리 비구님들한테 한마디 하세요.
빙구님들 백만 될 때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. 뭐 하시는데요, 지금요?
저 육회 먹어요.
아이씨.